축하합니다. 금리가 내려갔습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파티 분위기입니다. 한국은행이 드디어 기준금리를 내렸고 이제 영끌족도 자영업자도 한숨 돌리게 되었다고 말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의 대출이자 통장도 축제 분위기인가요? 이상하게도 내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이자는 요지부동입니다. 오히려 어떤 분들은 금리가 내렸다는데 내 이자는 왜 올랐지? 라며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국가가 정한 금리는 내려갔는데 왜 내 지갑의 시계는 거꾸로 가고 있는 걸까요? 중앙은행의 발표와 내 통장 사이에는 도대체 어떤 보이지 않는 벽이 존재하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기준금리가 내렸는데 내 이자는 그대로네라는 주제를 통해 금리 인하의 소식이 왜 우리 집 대문 앞에서는 멈춰 서 있는지, 그 뒤에 숨겨진 은행의 속사정과 금융시장의 생활을 낱낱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불공평한 게임에서 내 이자를 단 0.1%라도 깎을 수 있는 필살기까지 공개합니다. 좋아요의 엄지와 구독의 검지는 열정으로 이어집니다. 대형마트의 채소 코너입니다. 배추 산지 가격이 폭락했다는 뉴스가 나오는데 진열대의 배추 가격표는 요지부동입니다. 이런 상황이 금리와 이자 관계에도 적용됩니다. 쉽게 말해 마트의 배추처럼 기준금리는 도매가이고 내 이자는 소비자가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할 것은 기준금리와 대출금리의 관계입니다. 농장의 닭값이 내린다고 치킨값이 바로 내릴까요? 앞에 배추값의 상황과 치킨값은 같은 원리입니다. 이를 금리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기준금리는 한국은행이 시중은행들의 돈을 빌려줄 때 적용하는 도매 가격과 같습니다. 배추로 치면 산지 가격이죠. 그런데 우리가 시장에서 사는 배추 가격, 은행에서는 대출금리겠죠. 그 가격에는 유통비, 인건비, 마트 마진이 붙습니다. 산지 가격이 오늘 내렸다고 해서 오늘 당장 마트의 배추 가격이 내리지는 않습니다. 이미 비싸게 떼온 재고가 있고 운송비가 올랐을 수도 있으니까요. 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출금리를 결정하는 진짜 주인공은 기준금리가 아닙니다. 코픽스와 은행채 금리입니다. 은행은 기준금리를 그대로 갖다 쓰지 않습니다. 먼저 코픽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픽스는 은행들이 예적금 등으로 돈을 조달할 때 든 비용을 평균 낸 수치입니다. 이 수치는 한 달에 한 번 발표됩니다. 즉, 기준금리가 오늘 내려도 코픽스에 반영되려면 최소 한 달 이상의 시차가 발생합니다. 다음으로 은행채 금리입니다. 신용대출이나 고정금리 대출의 기준이 되는 것은 은행채라는 종이 쪽지의 가격입니다. 이건 시장에서 매일 거래되는데 때로는 기준금리와 따로 놀기도 합니다. 정부가 대출 좀 줄여라라고 압박하면 은행은 기준금리가 낮아도 은행채 가산금리를 올려서 대출 문턱을 높여버립니다. 내 이자만 요지부동인 이유는 은행에 숨겨진 계산법 때문입니다. 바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적용되는 가산금리와 우대금리가 이자 산출에 적용됩니다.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갖습니다. 예금 금리는 빛의 속도로 내리면서 왜 대출 금리는 거북이 걸음인가요? 세부적으로 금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산상금리라는 이름은 은행의 마진입니다. 은행도 장사를 하는 곳이니까요. 대출금리는 기준금리에 가산금리가 더해지고 우대금리를 빼서 결정합니다. 우대금리는 고객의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내려가도 은행이 요즘 연체율이 높아서 위험해라며 가산금리를 슬쩍 올리면 우리가 내는 최종금리는 그대로이거나 심지어 오를 수도 있습니다. 최근 정부의 가계부채 억제 정책 때문에 은행들이 대출을 안 해주려고 가산금리를 높게 유지하는 경우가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내가 선택한 대출금리의 변동주기도 살펴보아야 합니다. 변동주기에 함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대출을 받을 때 변동금리를 선택하셨나요? 그럼 그 변동주기가 언제인지 꼭 확인해 보세요. 대개 변동주기는 보통 6개월이나 1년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금리 갱신일이 12월인데 10월에 기준금리가 내렸다면 여러분은 12월이 될 때까지 인하된 금리의 혜택을 단 1원도 볼 수 없습니다. 반대로 금리가 오를 때는 이 시차가 야속하게 느껴지지 않았겠지만 내릴 때는 이 시간차가 마치 은행의 횡포처럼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일반인은 눈치채기 어렵지만 금융시장에는 금리의 향방을 미리 알고 대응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금리가 내릴 것을 이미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경제 용어가 등장합니다. 바로 선반영입니다. 기준금리를 정하고 발표하는 것은 한국은행이지만 시장은 이미 금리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의 전문가들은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리기 몇 달 전부터 미리 움직입니다. 앞으로 금리가 내릴 것 같으니 미리 낮은 이자로 돈을 빌려주자라고 시장 금리를 미리 낮춰놓는 것이죠. 정작 한국은행이 오늘부터 금리 내립니다라고 발표했을 때는 이미 시장 금리에 그 내용이 다 반영되어 있어서 정작 발표 당일에는 금리의 변동이 없거나 오히려 오르는 기현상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정부의 가이드라인이 대출금리에 영향을 줍니다. 금리가 낮아졌는데 대출을 규제하는 역설이 발생합니다. 국가는 금리를 내려서 경기를 살리고 싶어 하지만 한편으로는 가계 부채가 늘어나는 것을 극도로 경계합니다. 금리의 딜레마에 빠져 한국은행은 금리를 낮추는데 금융당국은 은행들의 대출 관리 잘해라 가산금리 낮추지 말아라고 압박을 넣습니다. 창과 방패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의 틈바구니에서 고통받는 것은 결국 대출을 갚아야 하는 서민들입니다. 금리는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가 됩니다. 원망만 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작은 시도라도 해야 합니다. 내 이자를 줄이는 필살기 세 가지를 언급하겠습니다. 시스템이 내 이자를 깎아주지 않는다면 우리가 직접 깎아야 합니다. 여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해결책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금리 인하 요구권을 적극 행사해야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에이, 신청한다고 진짜 깎아주겠어. 하지만 대답은 yes입니다. 조건만 맞는다면 생각보다 많이 깎아줍니다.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승진을 했나요? 연봉이 올랐나요? 신용점수가 조금이라도 개선되었나요? 혹은 부채가 줄었나요? 금리 인하권을 요구하는 방법은 쉽습니다. 은행 영업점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스마트폰 앱에서 변동된 사항을 입력하는 클릭 몇 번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밑져야 본전입니다. 은행은 여러분이 요구하기 전까지 절대로 먼저 깎아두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대환대출 플랫폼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흔히 말하는 환승, 이직이 아니라 환승 대출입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통신사를 옮길 때 번호 이동 혜택을 받듯이 대출도 옮길 수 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앱 하나로 여러 은행의 금리를 1분 만에 비교하고 더 낮은 금리의 은행으로 대출을 통째로 옮길 수 있는 세상입니다. 기존 은행이 금리를 안 내려준다면 나를 반겨주는 새로운 은행으로 떠나십시오. 중도 상환 수수료를 따져봐도 이득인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로 부수거래와 신용점수 관리를 디테일하게 하는 것입니다. 가산금리를 깎는 가장 확실한 법은 우대금리를 다 챙기는 것입니다. 급여 이체, 신용카드 실적, 자동이체 설정 등 은행이 요구하는 숙제를 완벽히 하세요. 또한 연체는 단 하루도 하지 마십시오. 금리 인하 시기에 신용점수가 높아야 은행과의 협상 테이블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금리 인하로 방향을 틀었다면 우리는 금리 인하의 과실을 따먹어야 합니다. 가만히 있는데 이익을 떠먹여주는 은행은 없습니다. 기준금리가 내려갔다는 소식은 분명 마른 날씨에는 반가운 비소식입니다. 하지만 그 비가 여러분의 마른 지갑을 적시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고 때로는 누군가 중간에서 물길을 막고 서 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오늘 배웠습니다. 시차 때문에 늦게 반영된다는 것, 은행의 마진인 가산금리와 정부 규제가 물길을 막을 수 있다는 것, 시장금리는 이미 먼저 움직였을 수 있다는 것, 세상이 알아서 내 이자를 줄여주겠지 라고 믿는 것은 너무나 순진한 생각입니다. 자본주의 세상에서 내 돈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먼저 움직이는 것입니다. 금리 인하요구권을 누르고 대출 플랫폼을 조회하십시오. 0.1%의 금리 차이가 20년 뒤 여러분의 노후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내렸는데 내 이자가 그대로라면 이제는 여러분이 은행의 문을 두드릴 차례입니다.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당장 휴대폰 앱을 켜서 대출금리를 다시 살펴보세요. 오늘 당신의 대출금리는 몇 퍼센트입니까?